탯줄도 안 뗀 갓난아이가 음식물 쓰레기통에서 발견됐습니다. 주민이 발견해 아이는 가까스로 구조됐지만 생명이 위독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보도에 송국회 기자입니다.
119 구급차가 병원 입구로 들어섭니다. 긴급히 옮겨지는 구급 카트 위에는 파란색 이불로 감싼 갓난 아기가 누워 있습니다. 불과 30~40여 cm의 키에 탯줄도 그대로 남아 있었습니다.
꺼내서 저희 담요로다가 싸가지고 닦고 처치한 다음에 인계해 드렸거든요.
이 아이는 충북 청주의 한 식당 앞에 있는 음식물 쓰레기통에서 발견됐습니다. 주민이 고양이 울음 같은 소리가 들려 음식물 쓰레기통 뚜껑을 열었는데 그곳에서 갓난아이가 울고 있었습니다.
정말 그냥 완전 갓 태어난 아이, 인큐베이터 안에 들어있는 신생아들이었고요. 네, 그 상태여서 이제 상당히, 상당히 놀랬죠.
당시 아이는 속옷 하나 걸치지도 못한 채 이 통 안에 갇혀 있었습니다. 병원으로 옮겨진 아이는 지난 18일 불과 10리터 크기의 음식물 쓰레기통에 버려진 것으로 경찰 수사 결과 드러났습니다. 이 아이는 현재 패혈증 증상을 보이는 등 생명이 위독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갓난아이를 쓰레기통에 버린 비정한 친모는 영아 살해 미수 혐의로 구속됐습니다. 아이 왜 유기하셨어요? 혐의 인정하세요? 경찰은 구속된 친모를 상대로 아이를 낳고 버린 이유 등 범행 동기를 집중 조사할 예정입니다. KBS 뉴스 송국회입니다.